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뭘 공부할 것인가? 오늘은 정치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겠습니다. 네. 정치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정치학, 우리 어떻게 봐야 될 건가? 그리스도인의 정치학이에요. 네. 자, 그럼 우리가 영어로 하면 이제 the Christian politics 혹은 the Christian's politics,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정치학을 얘기할 때 일단은 성경에서 말하는 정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최근에 제가 알게 된 좋은 말이 하나 있어서 한번 나눌게요. 플라톤, 플레이도가 한 말입니다. 플라톤이 한 말인데 철학자죠. 플레이토. 서양 철학의 아버지죠, 사실은요. 왜냐하면 소크라테스가 서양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뭘 남기질 않았어요. Writing을 남긴 적이 없어요. 소크라테스의 writing, 이 말했는 거를 기초로 writing을 남긴 사람이 플레이도입니다. 플라톤. 플라톤이 한 말 중에, 정치적으로 한 말 중에 굉장히 유명한 말이 뭐냐면, 당신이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가장 저열한 인간에게 지배를 받을 것이다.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당신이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가장 저열한 인간에게 지배를 받는다. 자, 그 얘기는 뭐냐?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Have interest in politics. 그런데 오늘날은 이제 정치에 대한 이야기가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분열돼 있고 분분하잖아요. 분분한데 우리가 이걸 이제 성경의 정치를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 자, 성경의 정치학은 하나님의 나라의 정치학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정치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하고 세상 나라가 구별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치학에서 중요한 유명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거스틴. 어거스틴 들어보셨죠? 어거스틴은 354년에서 제가 기억하기로 430인가 431인가 그런데, 어거스틴은 고대 우리 교회 교부들, Church Fathers, 교회 교부들의 신학을 다 집대성해서 아주 summation, 완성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제일 유명한 책이 뭡니까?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책이에요. Civitas Dei라는 라틴어로 The City of God, 하나님의 도성. 그래서 The City of God, 하나님의 city라고 했는데 이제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얘기입니다. 요걸 이제 뭐 번역을 뭐 신국론이다. 신국은 하나님의 나라죠. 신국이 뭐예요? God's Kingdom.
하나님의 나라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에서 이제 어거스틴이 했던 얘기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항상 어떤 의미에서 대결적인 구도, 대결적 구도로 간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하고 세상의 나라가 대결적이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그 어거스틴은 이제 주로 교회로 많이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고 교회가 아닌 세상은 세상 나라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했는데 어쨌든 이제 이런 대결이죠. Conflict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conflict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항상 대결 구도에 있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정치가 되려면 하나님의 나라의 정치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지금 이 어거스틴의 이야기는 중세를 준비하는 거죠. 중세 1000년간을 교회가 세상을 다스리는, 중세 1000년간은 Roman Catholic Church가 ruled over European continent. 이해되시죠? Roman Catholic Church가 교회를 다스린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때 왜 교황이라는 말이 나오냐? 교황이 무슨 말입니까, 이게? 교황이 이 풀면은요, 교회의 황제. 네, 교회의 황제라는 거예요. 이 교자가 종교거든요. 종교, 교회의 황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황이 뭐 영어로는 이제 Pope라는 단어를 쓰는데 어쨌든 교회의 황제인데 이 교황이 왜 중요했냐면은 교회의 황제가 중세에는 The Lord of the Lords예요. The King of Kings예요. 중세 European continent에서는 교황이 모든 왕들의 왕이고 모든 주의 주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중세 1000년간을 그렇게 이제 지배를 하는데 문제는 이것은 잘못된 거다. 교회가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은 바른 것이 아니다. 교회가 세상을 다스렸는데 문제는 뭡니까? 중세가 암흑기가 돼버린 거예요. 암흑기. The Dark Age. The Dark Age가 돼버렸어. 교회가 다스렸는데 중세는 어두운 시대가 돼버린 거죠. 말이나 되겠어요? 교회가 다스렸는데 밝은 시대가 된 게 아니고 어두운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어두운 시대가 되니까 이 뭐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의식이 이제 중세 시대 안에서도 이미 문제의식이 있었고 중세 안에서도 교황이 다 잘한다고 생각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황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또 교회를 개혁하자는 사람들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개혁해야 된다라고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얀 후스.
얀 후스라는 사람이 체코에서 교회가 개혁돼야 되고, 이 얀 후스의 결국 비판은 뭐냐면 교황 네가 잘못이다 이거예요. 아니 지금 교황이 황제인 시대에 교황 보고 네가 잘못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화형을 당하죠. 화형을 당하면서 이제 얀 후스가 이제 죽게 되고, 얀 후스를 이어서 이제 우리가 마틴 루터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참 재밌어요. 이 역사라는 게. 그러면 교회가 다스리는 것이 답은 아니다. 교회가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답은 아니다라는 게 중세를 통해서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가 완전하지가 않거든요. 교회가 완전한가요? 우리 자신을 보면 알잖아. 우리가 다 교회의 멤버인데 나부터가 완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I'm not perfect. I have a lot of problems. 자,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면 교회에 problem이 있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problem이 있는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다스린다고 세상 정치가 잘 되겠냐. 잘 되기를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자, 중세 아시겠죠? 중세는 교회가 세상을 다스렸는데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어떤 식이 됐냐면은 교회와 세상은 일단 교회의 이 영역하고 세속의 영역을 갈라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정치로 볼 때 교회의 정치와 세상의 정치는 이제 구별돼야 된다. 뚜렷하게 구별해야 된다. 중세는 교회가 세상을 다스렸다면 이제는 교회와 세상은 이제 분리가 돼야 된다. 이게 이제 정교 분리예요. 소위 말하는 separation between the state and the church. 교회와 국가가 분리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거는 맞습니다. 맞죠? 교회와 세상이 분리돼야지 뭐 교회하고 세상 섞여갖고 되겠어요? 섞여서 좋을 게 없어요. 교회도 안 좋고 세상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종교가 분리돼야 된다. 여기 이제 우리 종교개혁, 16세기 종교개혁에 의해서 나타나는 새로운 사상입니다. 중세기 1000년 동안 이런 얘기를 못했어요. 중세기 1000년 동안에 세속 정치와 교회 정치는 분리돼야 된다는 얘기를 못합니다. 왜? 교황이 지배를 하는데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근데 16세기 종교개혁이 오니까 교회 정치와 세속 정치가 일단은 분리돼야 된다라는 데 대해서 합의가 된 거예요. 교회는 교회대로 가고 정치는 세속 정치로 가는데 근데 이게 완전 분리가 안 된 거야. 이게 왜냐하면 유럽에서는요, 정교 분리의 원칙은 있었는데 유럽에서는 이게 뚜렷하게 분리가 안 된 이유가 뭐냐면은 유럽은 중세적인 것이 약간 지속된 느낌이 있는 게 뭐냐면 이게 국교제도가 남아있는 거예요. 국교제도, state religion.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국교제도라는 건 뭐냐면은 영국은 뭐야 국교야? 영국은 성공회가 국교예요.
영국은 성공회가 국교. 독일은 루터교가 국교예요. 네덜란드 화란은 Reformed Church, Reformed Church, 개혁교회가 국교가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거꾸로 간 거죠. 중세는 교회가 세상을 다스렸는데 종교개혁이 오면서 국가가 이제 종교의 지배자가 된 거죠. 이해되십니까? The state가 the church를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국교가 된다는 거는 종교가 국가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카톨릭, 중세 카톨릭은 교회가 the church was over the state. 근데 종교개혁이 되면서 the state was over the church. 국가가 이제 종교 위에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국교제도예요. 이게 지금도 지속되죠. 근데 많이 허물어졌지만. 근데 이제 이 국교제도라는 것이 또 좋은 거냐? 이게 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국가를 다스리는 정부가 부패하면 교회도 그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대표적인 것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세기의 히틀러, 20세기 독일의 히틀러, 나치즘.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히틀러가 정권을 잡았어요. 히틀러라는 이 인물이 정권을 잡으면서 루터 교회가 국교니까 루터 교회 보고 너 내 말 들으라 한 거예요. 히틀러가 내가 국가의 총통이다. You should obey me, the church. 그때 루터 교회가 히틀러에 대해서 저항을 못했어요. 그때 저항을 했어야 돼. 교회가 저항을 해야 되는데 저항을 못하니까 독일의 루터 교회가 나치즘 밑으로 들어가서 완전히 부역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뜻인가 하면은 Lutheran Church가 나치즘과 히틀러를 support 해버린 거야. Support. 이해되시죠? 이게 지금 핵심 포인트. 그러니까 이게 Lutheran Church가 여기를 support하니까 이 독일이 결국은 얘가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뭘 했습니까? 제일 유명한 것이 홀로코스트. 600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루터 교회 문제가 있었다고 봅니다. 루터파 교회가 이때 독일에서 물론 이제 반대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있었는데도 대다수는 이제 글로 가게 됩니다. 히틀러가 그 썼는 책이 독일어로 마인 캄프라는 책을 썼는데 마인 캄프가 뭐냐면 My Fight예요. My Fight라는 책에서 히틀러가 뭐라 그랬냐면은 게르만이 가장 위대하다 그랬어요. German, Germany the most excellent people in the whole world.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게르만이 위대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웬만한 사람들 다 좀 정리한다. 슬라브도 정리하고 슬라브 정리하려고 폴란드 침공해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독일 역사 속에서 유대인은 또 좀 유대인이 욕을 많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독일 역사 속에서 유대인들에 대해서 또 유대인을 죽여야 된다. 이게 이제 강했고. 그래서 지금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이 종교개혁이 이런 국교제도로 갔다는 것은 저는 이거는 한계로 봅니다. 종교개혁의 한계. 종교개혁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지만 종교개혁의 한계가 이게 국교제도로 갔다는. 그래서 이걸 이제 바꾼 게 뭐냐면은 요걸 이제 국교제도로 가지 말고 정치하고 종교, 그러니까 국가, 정부와 교회는 정확하게 분리돼야 된다. 그 분리를 주장했던 교파가 바로 침례교예요. 침례교. 침례교가 이제 Baptist Church가, 자, Baptist Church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Anabaptist. Anabaptist가 뭐냐면은 재세례파, 재침례파라 그래서 종교 개혁할 때 급진파예요. 급진파, radicals, radical reformation. 이 사람들 주장하는 건 뭐냐면 모든 카톨릭적인 건 다 없애야 돼. 카톨릭에서 뭐 하는 말, 뭐 하는 뭐 practice, 하는 실천, 카톨릭의 제도, 이거는 다 그냥 깡그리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Anabaptist의 주장이었고, 그래서 이 Anabaptist가 뭐라고 했냐면은 재침례파하고는 재세례파인데, 이 사람들은 카톨릭에 다 태어나면은 다 애들 세례 받잖아요. Infant baptism. Infant baptism으로 애들 태어나면 다 세례 주거든요. 카톨릭에서. 그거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니까 다시 세례 받아라. 그게 이제 radical한 Anabaptist의 주장인데, 여기에 연원을 둔 게 소위 침례교, Baptist Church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Baptist Church는 결국은 국교, 정교 분리를 확실하게 해라. State religion 안 된다. 국교, state religion으로 가면 안 된다. 교회는 정부와 분리해서 교회는 자치적으로 가야 된다. 이게 맞는 겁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저는 맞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침례교가 문제는 또 침례교는 또 침례를 너무 강조해. 그래서 뭐 물에다 담궈야 된다 그러고. 물에 담그는 거 좋죠. 좋은데 그거 뭐 그렇게 해야 세례가 정통 세례다. 그거 성경에 나와요? 침례를 받아야 그렇게 해야 침례가 정통이란 말은 안 나와요. 제 얘기는 그 얘기죠. 그러니까 문화적 context로 봐야죠. 그걸 그냥 인정하신 거지 이렇게 세례 안 받으면 가짜야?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침례를 예수님이 그렇게 받았다는 거 That's okay, I know. 근데 그러면 그것이 진짜 세례다라는 얘기는 성경에 안 나온다니까요. 그걸 분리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자, 그러면 정교 분리를 하는데 Baptist Church가 갖고 있는 이 정교 분리의 이상이 가장 리얼하게 실현되는 나라가 미국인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미국이 왜 중요하냐? 자, 정교 분리의 원칙을 유럽에서 Baptist Church가 이제 그걸 강조했어. Baptist Church가 영국에서 시작됐으니까 물론. 근데 영국은 이미 성공회예요. 영국은 국교가 있는 나라예요. 거기서 자꾸 Baptist들이 시끄럽게 굴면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죠. 안 좋아합니다. 영국이 지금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교회를 다스리고 있고 교회가 다 성공회가 다 내 밑에 있는데 Baptist들이 나와가지고 교회는 국가로부터 분리돼야 되고 독립돼야 된다. 정부 너는 여기 간섭하지 마. 그 얘기거든요. 정부가 교회에 간섭하지 말란 얘기거든요. 교회는 자치다. 우리는 independent. 그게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영국에서 싫어한 거예요. 그래서 쫓아낸 거야. 그 사람들이 어디로 온 거야? <laughs> 미국으로. 아시겠죠? 미국에 왜 왔나? 미국의 forefathers들이, 미국의 pilgrims나 뭐 Puritan fathers들이 누구냐? 그게 영국에서 쫓겨난 사람들이에요. 영국에서 왕이 보니까 이놈들 완전히 dissenter들거든. Dissenters. 그냥 놔뒀다가는 안 되겠다. 얘들 놔뒀다가는 나라가 이 꼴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막 얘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막 이러니까 pilgrims들이 우리 여기 못 살겠다. 그래서 어디로? 신대륙, 뉴 잉글랜드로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오늘 잘 들으셔야 돼. 제일 중요한 게 religious freedom이에요. 종교적인 자유를 누리겠다. 딴 거 필요 없다. 가서 뭐 굶어 죽든 뭐, 어? 가서 내가 뭐 그 땅에 뉴 잉글랜드에 와가지고 내가 5년을 살고 죽든 상관없다. 나는 religious freedom. 국가가 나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내가 예배하는 거에 대해서 국가가 제발 얘기하지 마라. 니는 네가 알아서 하고 네가 할 정치나 열심히 하고 나의 종교적인 일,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 신앙에 대해서 너는 간섭하지 마라. 그래서 나는 영국을 떠나서 새로운 나라 뉴 잉글랜드로 가겠다. 그래서 1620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오는 겁니다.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매사추세츠로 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대체로 다 이 Baptist 아니면은 Baptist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non-conformist라 그래요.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Non-conformist라는 게 뭐냐면은 conform 한다는 것은 거기에 내가 일치주의. 아, 나는 영국의 성공회에 내가 일치하겠다. 그러니까 non이니까 성공회 반대하는 사람들. 이해되시죠? 비성공회, 비성공회 아니면 비일치주의. 이런 사람들이 이제 미국으로 온 거야. 그러니까 미국은 국교가 없어요. 미국에 국교가 있나요? 없어요. 미국은 Christianity도 국교가 아니에요. 국교가 아니고 그냥 지배적인 종교였지 이게 국가적으로 Christianity가 국교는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처음 시작 자체가 정교의 분리예요. 정부는 정부대로 네 할 일 해라.
교회는 교회대로, 우리는 우리 일을 하겠다. 그러니까 정부가 교회에 간섭하지 마라. 정교분리가 그 생각인데 오늘날 엉뚱한 사람은 뭐라 그러냐면 정교분리 그러면은 크리스천들이 정치에 관여하지 말라고 생각한다. 그 잘못된 얘기예요. 크리스천들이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는 얘기는 완전히 잘못된 얘기예요. 정교분리는 국가가 교회를 간섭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요즘에 정교분리 얘기하면서 정교분리인데 왜 크리스천들이 자꾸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냐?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가장 저열한 인간에게 지배를 받겠다는 거야. 김일성한테 지배를 받겠다는 거예요. 어? 히틀러한테 지배를 받겠다는 거야. 안 되죠. 그런 건 절대로 안 되지. 자, 그래서 정교 분리라는 게 크리스찬들이 정치에 참여하거나 간섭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국가여, 정부여, 우리 교회에 간섭하지 마라. 우리는 independent. 자, 그걸 가장 확실하게 실현한 나라가 미국이다. 그래서 미국이 좋은 나라예요. Why am I proud of America? 미국에 문제 많죠. 미국 문제가 뭐 everywhere, racism, 온갖 그다음에 돈에 대한 greed for money, 그죠? sexual issues, 뭐 온갖 문제 많죠, 미국이. 그래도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내가 내 신앙의 자유를 practice 하는 데 있어서는 여기보다 좋은 나라가 없어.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미국도 기독교를 핍박하는 나라가 돼가고 있지만, 이해되셨죠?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정치와 교회, 정부와 교회는 분리돼야 됩니다. 이건 뭐 정확한 얘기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잖아. 해봅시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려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뭐란 얘기야? 정치하고 교회는 분리돼야 돼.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걸 이제 우리가 인식을 하면서 지나간 역사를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없지만 유대인을 죽이는 거 이거 말이죠. 이거 이때 여기 독일 교회가 제대로 저항을 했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뭐 가만히 있으면서 가만히 있고 그냥 히틀러 총통 대단합니다. 할렐루야 뭐 위대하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제 600만 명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교회가 책임이 많아요. 사실은. 교회와 세속 국가, 정부가 분리돼야 된다 그랬죠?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교회, 여기에서만 사는 거예요? 아니죠. 둘 다 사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크리스찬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무슨 뜻인가 하면 분명히 정교는 분리돼야 돼. 그러나 나는 둘 다 속해 있는 거예요. 제가 citizenship이 지금 American입니다. 제가 American citizen이면서 나는 a member of Dream Church예요. 맞죠? Dream Church의 멤버이면서 나는 a citizen of American state예요.
양쪽을 다 갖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맞죠? 그러니까 둘 다 우리 존경해야 돼. 우리는 American government를 존경하는 거예요. 그리고 American government에 내가 citizen으로서 나는 responsibility와 duty를 다 하고 tax를 내는 거예요. 왜? 시저의 거니까 시저의 것을 나는 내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세금 내는 거예요. 세금 내고 투표하라네? 투표해야지. 나라의 정치권, 나라에 제대로 들어와야지. 정치인이. 히틀러 같은 거 들어와가 되겠어요? 마오쩌둥 같은 거 들어와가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정치적으로 내가 해야 될 일 해야 돼. 그럼 이거 한다고 이거 안 하면 안 되잖아요. 둘 다가 있는데. 해야 돼요. 투표해야 되고 미국이라는 나라를 정부를 교회처럼 만들 수 없어요. 그렇게 만든다는 거는 그건 불가능한 일이고 그렇더라도 여기가 상식적인 정부는 돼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상식적으로 뭔가 모르게 상식을 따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상식도 안 통하는 정부가 되면은 내가 뭐야? 저열한 인간에게 내가 지배를 받는 거예요. 저열한 인간에게. 그런 자살골을 왜 넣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책임을 다하고 교회와 정부가 분리가 되니까 교회는 교회대로 일을 잘해야 되는데 또 교회가 늘 잘하는 건 아니니까 이게 문제인데 자, 한 가지만 얘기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얘기할게요. 자, 그러면 정부가 잘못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김일성이야, 히틀러야. 예배를 못 드리게 해. 예배를 못 드리게 해. 예배 드리고 모이지 말라 그러고. 자, 그러면 그런 데 대해서 예배도 드리지 말라 그러는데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내가 미국 시민이지만은 나보고 예배 드리지 못하고 예배 드리는 거를 restrict을 한다. 이건 뭐야? 내가 세금 냈는데? 나 지금 세금 다 냈어. 이거 왜 이래? 미국 정부가 내보고 예배 드리는 걸 날 갖다가 지금 예배 못 드리게 해? 그건 나는 못 받아들인다 이거야. 그러니까 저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속 정치에 대해서 크리스천들이 저항해야 될까 안 될까요? 저항해야 돼요. 이 저항권은 일반 세속의 헌법에도 있고 국민 저항권이라는 게 우리 크리스천으로 봐도 이건 저항권이 있는 거예요. 왜? 정부가 내 신앙의 자유를 지금 빼서 내보고 내가 지금 나 하나님 예배하는데 내보고 신사참배하라 그러고 그러면 나는 안 된다는 거야. 너 날 죽여. 죽여. 죽여요. 죽여. 저항은 대신 이제 비폭력이 돼야 되죠. 우리가 폭력을 쓰면 안 돼요. 원칙은 그래. 원칙은 비폭력 저항이에요. 그러나 크리스천들은 정부에 대해서 무조건 순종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순종해야죠. 상식적인 정부만 돼도 순종해요. 상식적으로 정부가 하고 있다. 그리고 내 신앙의 자유, 내 예배의 자유를 억압하지 않는다? 오케이, 그럼 나 세금 내고 그 다음에 나는 네가 하는 대로 내가 따를 거야. 근데 나보고 세금 내고 다 했는데 나보고 교회 가지 말라 그러고 예배 드리지 말라 그러고 뭐 엉뚱한 걸 자꾸 지키라 그러고 그러면은 나는 내 존재가 나의 identity가 내가 American citizen, Korean citizen이라는 것보다 내 identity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예수의 사람이야. 그래서 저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항을 해야 되고 저항을 할 때 이 저항은 비폭력적으로 해야 된다. 여기까지 하는데 이제 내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좌파 우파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정치적인 left wing, right wing. 정치적인 left wing, right wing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뭐냐면 left wing이든 right wing이든 다 kingdom politics로 볼 때는 다 부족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Right wing이라고 해서 그게 kingdom politics에 다 맞나요? 아니에요. Left wing이라고 kingdom politics에 다 맞나요? 아니에요. 둘 다 다 문제가 있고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어느 게 낫나 그걸 조율하는 거지. Right wing은 하나님의 편이고 left wing은 마귀 편이고 이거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오늘날 우리 한국 정치가 좀 그렇게 돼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Right wing은 하나님의 side, left wing은 마귀의 사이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일방적으로. 그렇게 보면 굉장히 제가 볼 때 유치한 관점이고 right wing에도 demonic한 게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Left wing에도 때로는 상당히 holy한 게 있어요. 그걸 인정해야 되고. 자, 여기까지 오늘 강의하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